할렐루야, 반갑습니다. 김포시 감정동에 거주 중인 안명학입니다. 먼저 발걸음 이곳으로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립니다. 훌륭한 또 우리 교육자분들과 또 존경하는 우리 교우분들의 많은 지도와 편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박선미 집사라고 합니다. 저에게는 소망이 있는데요. 우리 예인교회가 진짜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고 기뻐하시는 그런 복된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주의 종께 말씀의 지혜와 지식과 권능이 충만하여서 이 예인교회가 진짜 오랫동안 사랑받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clears throat> 예인교회를 아는 지인을 통해서 몇 년 전에 알게 되었는데요. 다른 교회를 여러 곳을 다니면서 마음이 항상 무거웠어요. 그런데 여러분들도 마찬가지 생각이라고 듭니다. 여기에서 저희 아들과 딸이 같이 등록하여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데요. 사위도 이제 첫 믿음을 지켜가는 가운데 있습니다. 보시면 격려해 주시고 손주가 3명이 있어요. 그래서 초등부에 1명, 유치부에 2명이 있는데 보시면 기도도 해주시고 또 오늘 말씀처럼 우리 신념을 버리고 믿음에 사는, 그리하여 우리가 하늘나라에 다 같은 소망을 가지고 사는 그런 복된 믿음의 동역자가 되기를 진심으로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